최근 유튜브 엔조이커플 채널에 찐 질투 폭발 콘텐츠가 공개됐다. 이날 임라라는 손민수에게 남사친 이재홍을 소개했다. 임라라는 "옛날 얘기하면서 술이나 한잔하게. 이쪽 올 때마다 얘기해라며 남사친과 알콩달콩한 모습을 보여줬다. 그는 손민수가 남사친과 단둘이 술 마시는 걸 싫어한다고 덧붙였다. 이에 손민수는 "내가 매력 있는 여사친이랑 술 먹으면 별로 안 좋잖아라고 임라라에게 되물었다. 임라라는 상관없는데라며 연인과의 믿음 문제임을 강조했다. 남사친 이재홍도 임라라의 말에 공감하며 손민수의 화를 더 불러일으켰다. 임라라는 손민수를 신경 쓰지 않으며 남사친의 이마에 붙은 머리를 떼어주는 등 달달한 분위기를 만들었다. 사실 이 모든 건 몰래카메라였다. 이날 임라라는 남친 앞에서 남사친과 선을 넘는다면이라는 주제로 손민수 속이기에 나섰다. 손민수는 몰카 소감을 밝히는 와중에도 화를 삭이지 못하며 임라라에게 서운함을 표하기도 했다. 한편 임라라와 손민수는 개그맨 커플로 엔조이커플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름을 알렸다. 현재 두 사람은 인기 커플 유튜버 반열에 들며 커플 일상, 상황극을 선보이고 있다.